샤샤님의 사연입니다. 건설 현장의 여자아이. 안녕하세요, 왓섭님. 평소에 전 가위는 눌려보았지만 귀신을 본 적도 없고 귀신 자체를 믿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으로 귀신을 믿게 된 일이 있어 제보를 해봅니다. 저는 현재 스무 살에 건설 현장 통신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회초년생 남자입니다. 새 아버지께서 건설 통신, 소방, 전기 쪽을 소장으로 일하시는 분이라 인맥도 좋으시고 저도 이쪽 기술에 관심이 많아 같이 있는 외삼촌이 새아버지 밑에서 일을 하고 있어 삼촌에게 일을 배우라 하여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건설 현장의 위치와 회사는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저희 건설 현장은 지하 오 층, 지상 십 층으로 돼 있는 건물입니다. 저와 삼촌은 방송을 설치하기 위해 현장을 둘러보고 있던 중 지상 삼 층에 허리를 숙여야 들어갈 수 있는 통로를 발견하였고 그쪽에도 설치를 할 게 있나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처음 통로 입구를 들어가니 등 뒤가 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같이 있던 삼촌도 함께 느낀 건지 살짝 부들하고 떠시는 것 같았습니다. 삼촌은 우스갯소리로 야, 여기 분위기 좀 쩌는데? 넌 안 그러냐? 뭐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분위기야. 라고 말하시더군요. 솔직히 통로이긴 한데 옆에 빈방이 엄청 많았고 또 건설 현장이다 보니 무슨 다 부서져가는 건물 같은 느낌에 또 어두우니까 분위기가 좀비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삼촌은 현장 많이 가셨으니까 이런 통로 많이 볼 것 같은데요? 혹시 저 겁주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며 아무 생각 없이 우스갯소리를 하며 통로를 지나가고 있는데 통로 끝부분쯤에 삼촌과 저는 흠칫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낭떠러지가 바로 앞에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때 안쪽에서 반장님께서 어휴, 거기 가시면 안 돼요. 여기 아직 다리 건설 전이니까 조심해야 돼요. 라고 한 말씀 하셨고 삼촌과 저는 살짝 놀랐지만 같이 웃으며 삼촌께서 <laughs> 우리가 뭔가 미쳤었나 보다. 야, 네가 앞을 잘 봤어야지. 너랑 같이 죽을 뻔했잖아. 이렇게 말씀하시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이 찾아왔는데 저희 점심시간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점심시간이라 저는 심심했던 나머지 제대로 보기 위해 혼자 통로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또 싸한 느낌이 등을 타고 오더군요. 점심시간이라 아무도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시끄러운 잡다한 소리도 안 들리고 더 무섭더군요. 하지만 전 점심시간에 이곳을 찾아올 생각을 하면 안 됐던 것입니다.
갑자기 그 조용한 통로에서 동굴처럼 천천히 아주 갸냘픈 여자아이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닙니까? 이곳의 통로는 기역자 모양으로 꺾이는데 코너를 도는 바로 앞 빈방 구석에서 크게 들리는 겁니다. 뭐 이런 구석에서 여자 흐느끼는 소리가 왜 들리지? 귀, 귀신인가? 귀신이 있을 리가 없잖아. 다 지어낸 이야기인데 뭐가 잘못된 걸 거야. 이런 생각으로 저 혼자 아닐 거라 다짐하고 그 방으로 갔더니 저는 보지 말아야 할 걸 보고 말았습니다. 양갈래 머리에 멜빵을 차고 있는 것 같은 한 아홉 살 정도 된 여자아이가 뒷머리에 피를 흘리며 구석에서 흐느끼고 있는 게 아닙니까? 저는 비명이 나올 뻔했지만 그런 생각할 시간도 없이 여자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어, 너 어디 다쳤어? 아니, 왜 이런 현장에 와 있는 거야? 부모님은? 이렇게 말하는 순간 저를 보며 천천히 뒤돌아보는데 정상적으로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목이 꺾여가며 몸은 앞을 보고 있는데 얼굴을 뒤로 하며 저를 쳐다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하는 말이 쓸쓸해. 나 혼자는 싫어. 오빠도 같이 가자. 이러면서 미친 듯이 웃는 게 아닙니까? 저는 다시 입구 쪽으로 엄청 재빠르게 뛰었습니다. 거리가 멀진 않았지만 그땐 사백 미터가 일 킬로미터 같이 길게 느껴지더군요. 먼저 살고 보자는 느낌으로 입구에 도착하는 찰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봐! 미쳤어! 라는 그 말이 갑자기 귀에서 크게 들리더군요. 그래서 멈추었더니 제가 입구라고 생각했던 통로는 알고 보니 낭떠러지가 있던 출구였던 겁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풀썩 주저앉고 저한테 미쳤다고 한 반장님께서 이놈의 새끼 너 제정신이야? 이 낭떠러지로 달려와가지고 여기 사람들 다 놀란 거 알아? 이러시더군요. 저는 죄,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미쳤나 봐요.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더니 다음부터 그런 미친 짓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뭐 귀신 이야기를 꺼내봤자 제가 더 미친놈 취급받을 것 같아 말은 꺼내지 못했고 다시 돌아갈 땐 진짜 미친놈처럼 뛰었습니다. 그렇게 무사히 사무실에 와서 바로 쓰러지고 일을 마치고 난 다음 저녁에 저희 원룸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새벽 세 시쯤 저는 자는 곳 뒤쪽에 창문이 있는데요. 갑자기 창문에서 아이가 웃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설마 그 아이가 이곳에 온 건가 싶어 창문을 닫으려고 일어나려고 했지만 손발이 움직이지질 않더군요. 이건 가위구나 싶어 손가락 발가락을 최대한 움직여서 풀려고 노력하는 순간 제 위에서 시선을 노려보는 듯한 느낌이 저를 완전히 제압해버렸습니다. 조금씩 위를 보니 그 아이가 피눈물을 흘리며 저를 노려보며 입이 쫙 찢어진 웃는 얼굴로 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있는데 그때 왜 안 떨어졌어? 나랑 같이 가서 놀아야지. 그때 죽었어야지. 라는 말과 함께 깔깔거리는 순간 삼촌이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려 해서 저는 가위에 풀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엄청난 식은땀을 흘리며 그날 밤은 뜬 눈으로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이 돼서 현장 부장님께서 저희 사무실로 찾아오셨습니다. 저희 안색이 안 좋은 것을 본 부장님께서는
너 왜 그래? 잠을 못 잔 거야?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저희 새아버지가 부장님께 저를 잘 챙겨주라 하셔서 저를 항상 잘 챙겨주시는 분입니다. 저는 부장님께 저 혹시 이 현장에서 여자아이가 사고로 죽은 적 있었나요? 라는 말을 먼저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부장님이 갑자기 무표정으로 삼촌을 보시더니 잠깐 나가 있으라 하시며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여기 현장에서 어떤 여자아이가 둔기를 맞고 살해당한 시신이 발견됐는데 벌써 일 년 반이나 지났는데 네가 그걸 어떻게 알고 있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일이며 거짓도 더 덧붙인 것도 하나 없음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아이는 아직도 통로에서 울고 있을까요?